하늘의 별들처럼 해변의 수많은 모래처럼 내 모습 작다 느껴질 때 이 노래를 불러봐요. 손끝의 지문처럼 그대의 가치는 유의하죠. 주 형상 따라 지음받은 그대는 특별해요. 때론 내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윤민지 생일 축하합니다. 민지야, 생일 축하해. 현지가 민지 생일 축하한대. 사랑해. 재미있고 즐겁게 잘 보내, 생일.
안녕. 언니가 민지 생일을, 생일을 축하하여 이렇게 편지 영상을 보내. 내 동, 나는 언니의 동생 민지야. 생일 축하하고 건강해.
안녕. 민지야, 잘 지내지? 코로나 때문에 힘들지만 잘 견뎌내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그리고 생일 축하해. 다음에 만나자. 안녕.
은경아, 자, 나 생일 민지야. 야, 생일 축하해. 잘 지내. 잘. 잘 지내. 나는, 나는 엄마랑 카페에 놀러 왔어. 카페에 놀러 왔어. 커피 마시고 있어. 자, 민지 행복해. 그래. 아니, 보고. 민지 행복해. 잘 있어.
관심 없을 거야. 주저앉고 싶어질 때.